<laughs> 이래 호응 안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이번 판에는 단검 찍고 갑니다. 아씨, 아 이러면 박스 찍을 걸 그냥. 이게 뭐야. 여기 뭐 있다. 앨리스장? 왜 아무것도 안 보고 있니? 이리 온. 이리 온. 응, 못 밀어. 응, 못 밀어. 응, 못 밀어. <laughs> 존나 빡치죠? 나이스. 억까에 억까라구만. 11호가 진짜 좋긴 하다. 반문 가기가 너무 편한데요? 최대 사거리에서 때려주고. 라인을 밀어야 되는데. 어지럽다. 카서스 이제 6렙일 텐데. 뭐야 이거. <laughs> 쿨감신 씨는 카서스는 또 처음 보네요. 후반까지 가면 안 되는데. 후반 가면 좀 힘들 것 같아요. 보시고. 보시고. 아 씨발. <laughs> 아, 내 전멸. <laughs> 아, 한번 맛만 볼까요? 아, 까비요. 아, 벌써 렌즈가 4개라서 힘이 쭉 빠진다 그냥.
어? 설마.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선제공격 샤포터. 예전에 쓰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팔 긴 애들은 좀 그렇지 않을까요? 발동시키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랩류나 근접 서포터들 있잖아. 이런 애들 상대로는 괜찮아. 후반에 더 좋긴 해. 초반에 좀 버틸 수 있는 조합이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돈템 딱 업글 되고 나서 이제 서포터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없잖아요. 그거 생각하면은 후반에 더 좋긴 함. 대신 유성을 드니까 이렇게 초반에 라인전 주도권을 가지고 라인전을 세게 할 수 있다는 거. 가겠는데? 보임? <laughs> 존내 못 맞추네. 죽여! 나이스. 카서스 2반 껐어도 안 죽었겠다. 왜 혼자 자멸하는 거지? 바본가? 아, 씨. 왜 자꾸 나한테 박지? <laughs> 이해가 안 되네. <laughs> 왜 저러는 거임? 아, 지존 아파. <laughs> 아, 살려줘! 아, 왜 나야 또! 아, 그냥 버릴걸, 씨. <laughs> 나 최근 게임 돌리지도 않았어. 뭔 소리야. <laughs> 이건 뭐야. <laughs> 존나 불쌍하네. <laughs> 넘겨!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아야. 잠깐만, 느린데? 아, 뺏겼어! <laughs> 미치겠다, <laughs> 진짜로. <laughs> 제드가 존나 웃음벨이네. <laughs> 아까부터. 뭔가 이상한데요.
<laughs> 이 메롱! <laughs> 아니, 어디 갔어? 아, 어디 갔어? 아니, 너무 빨라, 얘들아. 죽진 않겠지? <laughs> 나이스. 제자라 남았지. 아니야. 오! 와! <laughs> 씨발. 왜 나만 죽이냐고, 이 새끼들. 알리스타면 선제 공격 좀 마려운데? 탈리아 아, 세라핀 원딜이구나. 이러면 마방을 들어야 될 것 같은데. 알리스타가 로밍만 안 다니면은 그냥 그럭저럭. 오, 나이스. 잘만한데 이거는? 나이스. 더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오. 아니,
이 새끼가
손해 같은데? <laughs> 선생님들, 저는 참 이런 상황 굉장히 불편하답니다. 1렙만 되면은 호응 가능한데. 아, 까비. 그렇지. 어쩔 수 없었다, 이건. 불가항력. 야! 어, 나 몰라! <laughs> 존나 달다. 이빨 썩겠다, 그냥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먹질 못하니, 씨. 김첨지야? 견제를 한다고 해서 여기 유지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킬각은 전혀 안 나올 것 같고, 상대 무리하는 것만 딱 잡아먹으면 베스트. 적당히 반반 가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아, 맛없네 진짜. 세라핀. 세라핀 너프 안 당하나? 아! 아, mana가 없었어. 아, 이거 비스킷 먹었으면 됐는데. 멍청한 녀석. 이러면 차라리 위쪽 한번 로밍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뭔가 이상한데? 아니 왜 이렇게 못 싸웠어? 템이 잘 뜨긴 했는데 저쪽 조합이 진짜 단단하긴 하다. 대신 우리 bottom이 잘 컸으니까. 리안들이라 이제 아파요. 따끔따끔해요 이제. 그거 맞으면 아플 텐데. 싫어, 안 빠질 건데. 아! 아, 뭔 일이야! <laughs> 씨. 파편에 맞게 해가지고 분신 딱 터친다. 이건 뭐야? 도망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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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도망쳐! 도망쳐! 도망쳐!
못 지나가.
잉, 안 되지, 이 새끼야, 일로와. 안 빠질 거야. 백핑 그만 찍어. <laughs> 어? 아주 양아치로구만. 오, 나이스. 못 지나간다. 어허, 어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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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통수 조심하십시오. 아파, 아파. 타워가 무섭지 않은가.
아, 잠깐만! 아씨! 아, 궁이 돌았구나. 개 아깝네. 할만한데? 나이스. 확실히 다이아 상위권이라 그런지 애들이 좀 잘하긴 해요. 오, 센스 좋았네. 에헤이. 안 돼요, 그런 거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야! 어? 아, 나 진짜. 아, 진짜 속 터진다! <laughs> 아, 진짜 속 터져. 아, 잠깐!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놀다 갑니다. <laughs> 아, 씨. 안 돼. <laughs> 도망가. 뛰어, 이놈아. 안 돼. 볼 때마다 궁 쓰네.